아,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한 소정이라는 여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참, 이 이야기는 정말 따뜻하고도 가슴 뭉클한 거예요. 소정 씨는 이제 52살이 되었고 권태수 사장님 댁에서 가사도우미로 일한 지 석 달째 되던 날이었어요. 성북동 언덕 위 큰 집은 늘 조용했지만 그날은 유독 고요함이 깔려 있었죠. 오후 2시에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니 사장님이 거실 소파에 앉아 계셨어요. 평소와 달리 와인잔을 들고 계신 모습이 좀 이상했어요. 대낮에 술을 드시는 건 처음 보는 일이었으니까요. 저를 보시더니 천천히 일어나시는데 은발머리에 꿋꿋한 자세지만 눈빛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쓸쓸함이 가득했어요. 사장님은 말없이 2층으로 올라가시고 저는 그 뒤를 따랐어요. 드레스룸 앞에서 멈추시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씀하시네요. 오늘은 아내 기일이에요. 벌써 12년이 됐네요. 문을 열자 오래된 향수 냄새가 은은하게 퍼졌어요. 사장님은 구석에 있는 작은 금고로 걸어가시고 비밀번호를 누르는 손끝이 살짝 떨리고 있었어요. 금고가 열리자 붉은 비단 잠옷이 모습을 드러냈어요. 사장님은 그것을 조심스럽게 꺼내들고 한참 바라보시더니 제게 돌아서시며 말씀하세요. 소정 씨, 혹시 이걸 한번 만져봐 주시겠어요? 저는 머뭇거리며 손을 내밀었어요. 부드러운 비단 촉감이 손끝에 닿는 순간 사장님의 손이 제 손 위에 살짝 겹쳐졌어요. 따뜻하고도 떨리는 그 손길에 저도 모르게 숨이 멎었어요. 아내가 살아있을 때 이 옷을 입으면 정말 아름다웠어요. 소정 씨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사장님 목소리가 갈라지네요. 그 눈에는 그리움과 외로움, 그리고 간절한 열망이 뒤섞여 있었어요. 저는 그 눈빛을 피할 수 없었어요. 마치 깊은 우물처럼 저를 끌어당기는 그 시선 속에서 저 역시 오랫동안 묻혀있던 감정이 꿈틀거리기 시작했어요. 드레스룸 공기가 무거워졌어요. 창밖으로 스며드는 오후 햇살조차 우리 사이 팽팽한 긴장감을 녹이지 못했어요. 그때 사장님이 한 발짝 더 다가오시네요. 소정 씨, 부탁이 있어요. 오늘 하루만 이 집에 조금 더 있어 주시겠어요? 그 순간 저는 알았어요. 이것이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는 걸. 그리고 제가 응한다면 우리 사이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걸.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네, 있겠습니다. 사장님 얼굴에 안도의 빛이 스쳤어요. 그분은 제 손에서 천천히 손을 떼시고 금고 쪽으로 돌아서시더니 붉은 비단 잠옷 아래에 있던 낡은 서류 봉투를 꺼내셨어요. 봉투에서 흑백 사진 한 장이 미끄러져 나왔어요. 젊은 시절 사장님과 아름다운 여인이 다정하게 포즈를 취하고 있었어요. 사장님은 사진을 가슴에 꼭 품으시네요. 옛날엔 나도 혈기가 끓던 사람이었지. 그 말씀에는 지난 세월의 아쉬움이 묻어났어요. 저는 사진 속 여인을 보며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사모님이 정말 아름다우셨네요. 사장님은 쓸쓸하게 웃으시며 이젠 흔적만 남았어요. 그때 열려있던 드레스룸 문이 바람에 삐걱거리며 닫혔어요. 사장님은 문 쪽으로 걸어가 손잡이를 내리시네요. 탁 하는 소리와 함께 우리는 완전히 고립된 공간에 남았어요. 사장님이 제게 돌아서며 한 걸음씩 다가오시고 우리 사이 거리가 점점 좁혀졌어요. 서로의 숨소리가 들릴 만큼 가까워졌어요. 소정 씨, 혹시 남편은 있으신가요? 뜬금없는 질문에 저는 잠시 말이 막혔어요. 그리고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5년 전에 이혼했습니다. 사장님 눈빛이 묘하게 변하네요. 그분은 제 대답을 듣고 잠시 침묵하시다가 낮은 목소리로 말씀하세요. 그럼 우리 둘 다 혼자네요. 드레스룸 공기가 더욱 무거워졌어요. 창문으로 들어오는 오후 햇살이 사장님의 은발을 비추고 있었어요. 사장님은 제가 들고 있던 붉은 비단 잠옷을 다시 보시더니 갑작스럽게 제안하시네요. 그 눈에는 간절함과 그리움이 뒤섞여 있었어요. 마치 과거 추억을 되살리고 싶어 하는 것처럼. 사장님, 부탁이에요. 그저 한 번만 보고 싶어서. 그 애절한 목소리에 저는 거절할 수 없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잠옷을 받아들었고 사장님은 잠시 뒤돌아서 계셨어요. 칸막이 뒤에서 옷을 갈아입는 동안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어요. 이게 맞는 일인지 알 수 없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걸 알았어요. 붉은 비단 잠옷을 입고 칸막이 밖으로 나선 순간 사장님 눈빛이 달라졌어요. 그분은 천천히 저에게 다가오시고 떨리는 손으로 제 어깨 옷깃을 가만히 매만지시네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 한마디에 담긴 진심이 제 가슴을 울렸어요.
사장님은 잠시 저를 바라보시다가 제 손을 잡으셨어요. 따뜻하고 큰 그 손이 제 손을 감싸는 순간 창밖에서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몇 방울이더니 금세 장대비로 변했어요. 빗소리가 드레스룸을 가득 채웠고 우리는 그 소리에 잠시 귀를 기울였어요. 사장님이 제 손을 이끌며 1층으로 내려가셨어요. 저는 비단 잠옷 위에 제 카디건을 걸쳤지만 그 아래 느껴지는 부드러운 감촉이 계속 저를 의식하게 만들었어요. 거실에 도착한 사장님은 캐비닛에서 오래된 술병을 꺼내셨어요. 3년 묵은 산수유 인삼주예요. 아내와 함께 담갔던 마지막 술이죠. 사장님이 술을 따르는 동안 저는 주방에서 간단한 안주를 준비했어요. 평소와 다른 옷차림 때문인지 모든 동작이 조심스러웠어요. 거실로 돌아오자 사장님이 탁상 조명을 어둡게 줄이고 계셨어요. 은은한 불빛만 남은 거실에는 빗소리가 더욱 선명하게 들렸어요. 밝으면 추억이 달아나 버려요. 우리는 소파에 나란히 앉았어요. 평소보다 가까운 거리였지만 이상하게 자연스러웠어요. 사장님이 제 잔에 술을 따라주시고 호박색 술이 잔 안에서 찰랑거렸어요. 잔을 부딪히는 맑은 소리가 울렸어요. 첫 모금을 마시자 인삼향과 함께 따뜻함이 목을 타고 내려갔어요. 비 오는 날엔 속부터 데워야죠. 사장님 말씀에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어요. 술 기운 때문인지 긴장이 조금씩 풀렸고 마음도 편안해졌어요. 사장님이 제 잔을 다시 채워주실 때 그분의 시선이 제 얼굴에 머물렀어요. 술잔을 든 제 손끝부터 입술까지 천천히 훑는 그 시선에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빗소리는 점점 거세졌고 거실 공기는 묘하게 달아올랐어요. 인삼주를 한 모금 더 마신 저는 입술에 남은 술방울을 혀끝으로 살짝 핥았어요. 그 순간 사장님 눈빛이 더욱 짙어졌어요. 우리 사이 거리가 언제 이렇게 가까워졌는지 어느새 서로의 체온이 느껴질 만큼 가까이 앉아 있었어요. 빗소리, 술, 향기, 그리고 은은한 조명 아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술잔을 한 잔 더 비운 후 저는 일어서려다 살짝 비틀거렸어요. 사장님이 재빨리 제 팔을 잡아주셨어요. 괜찮으세요? 네, 오랜만에 마셔서 그런가 봐요. 그때 갑자기 번개가 번쩍였고 곧이어 천둥 소리가 집 전체를 울렸어요. 저는 깜짝 놀라 사장님 쪽으로 몸을 기울였고 사장님은 자연스럽게 저를 안아주셨어요. 빗소리 속에서 서로의 심장 박동이 느껴졌어요. 사장님 품에서 나는 은은한 향수 냄새가 코끝을 스쳤어요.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사장님을 바라봤어요. 가까운 거리에서 마주친 그분 눈빛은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어요. 소정 씨! 사장님이 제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는 그 목소리에 이끌려 눈을 감았어요. 그리고 다음 순간 사장님의 입술이 제 이마에 살짝 닿았어요. 그리고 뺨으로, 그리고 제 입술을 찾아왔어요. 부드럽고도 간절한 입맞춤이었어요. 이 밤을 놓치고 싶지 않아요. 12년 만에 입맞춤이라고 하셨어요. 그 긴 세월의 외로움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간절한 입맞춤이었어요. 저 역시 5년 만에 느껴보는 남자의 입술에 온몸이 떨렸어요. 사장님이 저를 일으켜 세우시고 제 손을 잡고 천천히 계단을 올라가셨어요. 침실 문 앞에서 사장님이 잠시 멈추시네요. 제 눈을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듯 했어요. 저는 대답 대신 그분 손을 더 꼭 잡았어요. 그것이 제 대답이었어요. 잠시만요. 제가 화장실로 들어가 거울을 봤어요. 붉은 비단 잠옷을 입은 제 모습이 낯설면서도 아름다워 보였어요. 두근거리는 가슴을 진정시키며 다시 나왔어요. 사장님은 창가에 서서 빗줄기를 바라보고 계셨어요. 제가 다가가자 뒤돌아서신 그분 눈에는 깊은 애정이 담겨 있었어요. 정말 아름다우세요. 마치 시간이 거꾸로 흐른 것 같아요. 사장님이 제 손을 잡아 이끄셨어요. 침대 끝에 나란히 앉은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에 마치 20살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사장님이 제 어깨를 감싸 안으시고 저는 그분 가슴에 기댔어요. 빗소리, 서로의 숨소리, 그리고 두근거리는 심장 소리만이 들렸어요. 소정 씨, 고마워요. 이런 따뜻함을 다시 느끼게 해줘서. 저는 그분 손을 잡으며 속삭였어요. 저도요, 사장님. 창밖에서 번개가 방을 잠시 밝혔다가 다시 어둠으로 돌아갔어요. 그 짧은 순간 서로의 눈에 비친 사랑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새벽이 가까워질 무렵 비는 그쳤어요. 처마 끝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가 고요한 새벽을 깨웠어요. 저는 사장님 곁에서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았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완전한 평온함이었어요. 일주일이 지났어요. 그날 밤 이후 저와 사장님 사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특별한 감정이 흐르고 있었어요.
여전히 가사도우미로 일하고 있었지만 이제는 단순한 고용관계가 아니었죠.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스치듯 닿는 손길, 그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오늘은 평소보다 일찍 도착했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니 주방에서 구수한 냄새가 났어요. 일찍 오셨네요. 제가 아침을 준비했어요. 사장님이 앞치마를 두르고 소고기 장국을 끓이고 계셨어요. 70대 남자가 앞치마를 두른 모습이 왠지 귀여워 보였어요. 식탁에 마주 앉아 뜨거운 장국을 먹었어요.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국그릇을 들고 호호 불어가며 마시는데 입가에 국물이 흘렀어요. 사장님이 빙그레 웃으며 일어나 제 옆으로 오시고 손수건으로 제 입가를 닦아주시며 속삭이셨어요. 어제 인삼주 마실 때처럼 흘리면 안 되죠. 그 말에 어젯밤 일이 떠올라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인삼주를 마시다 입가에 흘린 방울을 사장님이 엄지로 닦아주셨던 그 뜨거운 순간이 생생했어요. 그때 제 휴대폰에서 알림이 울렸어요. 아들에게서 온 메시지였어요. 잠시 화면을 확인한 저는 조용히 무음으로 전환했어요. 지금 이 순간을 방해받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사장님이 부드럽게 물으셨어요. 아드님이에요? 네. 주말에 시간 되냐고 묻네요. 그럼 만나보셔야죠. 가족이 우선이니까요. 사장님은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하지만 그 눈빛에는 아쉬움이 묻어났어요. 식사 후 거실 청소를 하던 중 큰 통 유리창에 오전 햇살이 비치고 있었어요. 유리창을 닦다가 문득 사장님이 뒤에 와 계신 걸 느꼈어요. 사장님은 샤워를 마치고 가운 차림으로 나오신 모습이었어요. 젖은 머리에서 떨어지는 물방울이 가운깃을 적시고 있었어요. 잠깐만요. 사장님이 제 손을 잡아 창문으로 이끄셨어요. 그리고 김이 서린 유리에 손가락으로 무언가를 쓰기 시작하셨어요. TS, 그분의 이니셜이었어요. 저도 그 옆에 SJ를 썼어요. 우리의 이름이 나란히 새겨지자 사장님이 제 허리를 살짝 감싸 안으셨어요. 소정 씨, 이렇게 우리 이름을 나란히 쓰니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아요. 사장님의 따뜻한 숨결이 제 목덜미에 닿았어요. 가운이 살짝 열려 있어 그분의 탄탄한 가슴이 제 등에 닿는 게 느껴졌어요. 저는 몸을 돌려 사장님을 마주봤어요. 아침 햇살을 받은 그분 모습은 놀랍도록 매력적이었어요. 은발이 젖어 있어 더욱 젊어 보였고 눈빛은 소년처럼 반짝였어요. 아니, 나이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저 사랑하는 한 남자가 제 앞에 있을 뿐이었어요.
우리는 자연스럽게 입을 맞췄어요. 창문에 비친 우리의 모습이 마치 한 쌍의 연인 같았어요. 나이도 과거도 모든 것을 뛰어넘은 순수한 사랑이 거기 있었어요. 목요일 오후 집에서 빨래를 개고 있던 중 휴대폰이 울렸어요. 사장님의 문자였어요. 소정 씨, 이번 주말 강원도 평창의 고택에서 하룻밤 보내려는데 함께 가시겠어요? 그곳의 달빛이 참 아름답습니다. 첨부된 사진 속은 온화해 보였어요. 그런데 마지막 문장을 읽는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붉은 비단 잠옷이 달빛 무대를 기다린다오. 그 잠옷 생각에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휴대폰을 내려놓고 한참을 망설였어요. 하지만 가슴 한편에서는 이미 대답이 정해져 있었어요. 바로 그때 아들의 전화가 왔어요. 주말에 만나자는 아들에게 저는 거짓말을 했어요. 친구들과 약속이 있다고. 전화를 끊고 나니 묘한 죄책감이 밀려왔어요. 하지만 동시에 설렘도 커졌어요. 마치 젊은 시절 몰래 연애하던 때처럼. 금요일 평소처럼 사장님 댁에 도착했어요. 현관에 들어서니 서재에서 음악 소리가 흘러나왔어요. 동백 아가씨를 오르간으로 편곡한 선율이었어요. 서재로 들어가니 사장님이 눈을 감고 음악에 빠져 계셨어요. 제 인기척에 눈을 뜨신 그분 얼굴에는 부드러운 미소가 번졌어요. 사장님이 갑자기 제 손목을 잡으셨어요. 그리고 서랍에서 라벤더 향 마사지 크림을 꺼내셨어요. 뚜껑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은은한 향이 퍼졌어요. 가사일로 손목이 아프실 텐데. 사장님의 큰 손이 제 손목을 감싸며 천천히 마사지를 시작했어요. 부드러운 손길에 온몸의 긴장이 스르륵 풀렸어요. 두 손이 맞닿은 순간 처음 만났던 드레스룸에서의 기억이 떠올랐어요. 금고 앞에서 떨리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참 많이 가까워졌어요. 마사지를 받으며 저는 사장님 얼굴을 올려다봤어요. 집중하는 그분 모습이 너무나 진지했어요. 정성을 다해 저를 대하는 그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어요. 내일 정말 가실 거죠? 사장님 목소리에는 기대감이 가득했어요. 저는 그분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어요. 네, 함께 가고 싶어요. 사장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어요. 마치 첫 데이트를 앞둔 소년 같았어요. 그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어요. 서재에는 오르간 선율이 계속 흐르고 있었어요. 사장님 손길은 여전히 제 손목을 부드럽게 어루만지고 있었어요. 창밖으로는 노을이 지기 시작했고 우리의 첫 여행을 앞둔 금요일 오후는 그렇게 깊어가고 있었어요.
다음 날이면 평창으로 떠납니다. 그곳에서 우리에게 어떤 시간이 기다리고 있을지 설렘과 긴장이 교차했지만 사장님과 함께라면 어떤 순간도 아름다울 것 같았어요. 토요일 오후 평창의 고택에 도착했어요. 100년 넘은 한옥은 고풍스러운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었어요. 넓은 마당을 지나 방으로 들어가니 저녁상이 준비되어 있었고 구석에는 그 붉은 비단 잠옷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저녁을 먹은 후 우리는 마루에 나와 앉았어요. 하늘에는 보름달이 떠 있었고 앞마당 옆 연못에도 달 그림자가 또렷이 비치고 있었어요. 달이 물 위에 두 개네요. 제가 연못을 가리키며 말하자 사장님이 제 뒤로 와서 어깨를 감싸 안으셨어요. 차를 마신 뒤라 그런지 사장님 숨결에서 은은한 차향이 느껴졌어요. 차잔이 받침에 닿는 딸랑거리는 소리만이 고요한 밤길을 깨뜨렸어요. 사장님의 팔이 저를 더 가까이 끌어당겼고 저는 그 품에 등을 기댔어요. 한참을 그렇게 앉아있다가 사장님이 일어서며 제 손을 잡았어요. 방으로 들어가는 장지문이 스르륵 열렸다가 닫혔어요. 은은한 달빛이 창호지를 통해 방 안으로 스며들었어요. 사장님이 붉은 비단 잠옷을 들어 제게 건네셨어요. 그 눈빛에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어요. 잠시 뒤 비단 잠옷으로 갈아입고 나온 저를 본 사장님은 말없이 저를 끌어안으셨어요. 포옹이 길어졌고 서로의 심장 소리가 들릴 만큼 가까웠어요. 이 밤은 새벽까지 우리 것이에요. 사장님의 낮은 속삭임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나란히 앉아 창밖 달을 바라봤어요. 손을 맞잡은 채로 때로는 서로의 어깨에 기대며 사장님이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옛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젊은 시절의 추억, 아내와의 첫 만남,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의 행복까지. 저도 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밤이 깊어갈수록 우리는 더 가까워졌어요. 이마에 입맞춤을 하고 볼을 어루만지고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어요. 창밖에서는 귀뚜라미 소리가 은은하게 들려왔고 보름달은 우리를 축복하듯 환하게 주고 있었어요. 소정 씨, 당신을 만나 정말 행복해요. 사장님의 진심 어린 고백에 저는 그분 손을 더 꼭 잡았어요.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가슴 가득 차올랐어요. 새벽녘 첫새가 우는 소리에 잠시 눈을 떴어요. 사장님은 제 옆에서 평화롭게 잠들어 계셨어요.
그 고요한 얼굴을 보며 저는 다시 행복한 잠에 빠져들었어요. 새벽 창호지 너머로 은빛 햇살이 스며들었어요. 저는 천천히 눈을 떴어요. 사장님은 이미 깨어 계셨고 제 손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계셨어요. 특히 약지의 희미한 반지 자국을 어루만지고 계셨어요. 사장님이 제 손을 들어 그 자국에 가볍게 입을 맞추셨어요. 잃어버린 온기를 당신이 채워주었어요. 그 말씀에 저도 사장님의 약지를 바라봤어요. 그곳에도 오랜 세월의 흔적이 남아 있었어요. 저는 그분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사랑하기에 늦은 때란 없는 것 같아요. 사장님 눈가에 촉촉함이 맺혔어요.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끌어안았어요. 잠시 후 우리는 마루로 나가 아침 공기를 마셨어요. 처마 밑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며 몸을 풀었어요. 멀리서 들려오는 새 소리가 평화로웠어요. 사장님이 마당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사실 성북동 집이 다음 달에 새 주인을 맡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그동안의 추억이 스쳐 지나갔어요. 드레스룸에서의 첫 만남, 비오던 날의 인삼주, 그리고 사장님이 제 표정을 보고 서둘러 덧붙이셨어요. 하지만 이곳은 계속 제 것이에요. 평창 이 고택은 팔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사장님이 제 손을 꼭 잡으셨어요. 당신과 함께 여기서 지내고 싶어요. 주말마다라도. 저는 놀라서 사장님을 바라봤어요. 진지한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그럼 늦가을에도 여기서 달을 볼 수 있겠네요. 제 대답에 사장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어요. 마치 프로포즈를 받아준 것처럼 기뻐하셨어요. 그로부터 몇 달이 지났어요. 이제 우리는 토요일마다 이 고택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때로는 사장님의 오랜 친구들을 초대해 다과회를 열기도 해요. 모두들 우리를 보며 부러워합니다. 나이 들어 새 사랑을 찾다니. 두 분 보면 우리도 용기가 나요. 마루에 앉아 차를 마시며 웃음꽃을 피우는 우리를 보면 누가 70대와 50대라고 생각하겠어요? 그저 사랑하는 두 사람일 뿐입니다. 가끔 아들이 묻습니다. 요즘 왜 그렇게 행복해 보이냐고. 저는 그저 미소만 짓습니다. 어느 날 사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된 거예요. 첫 번째 막이 끝났을 뿐이죠. 그 말이 맞았어요. 우리에게는 아직 써내려갈 이야기가 많이 남아 있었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했고 가슴에 담긴 이 감정이야말로 진짜 삶이었어요. 평창의 고택, 달빛이 비치는 마루에서 우리의 두 번째 인생은 그렇게 아름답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 이야기처럼 나이 들어도 사랑은 언제나 새로울 수 있어요. 따뜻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래요.